안녕하세요, 진진이에요. 오늘은 제가 어떤 영상 찍으면 좋을까요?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물어봤던 동영상에 어, 되게 많은 댓글이 달렸어요. 그래서 제가 그중에 뭘 할까 되게 고민을 많이 하다가 항상 물어보셨던 거 뭐 데일리 메이크업? 이런 댓글이 되게 많았어서 제가 평소에 브이로그에서도 제일 자주 했고 평소에도 그냥 생각 없이 음, 자주 하는 그런 makeup 영상을 가져와 봤어요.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인데 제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브이로그에서도 가장 많이 물어봐 주셨던 makeup? 왜냐면 가장 많이 하니까 <laughs> 여러분한테 오늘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 makeup 보러 가실까요? 루나 컨실러 발라줄게요. 여드름 흉터 있는 데만 이건 스펀지로 이렇게 하고 저는 다크서클은 커버를 안 하는 편이에요. 브러쉬에 붙여서 눈썹이랑 눈가랑 그냥 조금 유분기가 저는 여기 코 옆에 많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랑 이렇게. 평소에 제일 자주 쓰는 치크인데 스킨푸드 생과일 치크? 응, 이거 무화과. 이 중에 저는 가운데 있는 색깔은 조금 핑크기가 돌아가지고 여기 사이드에 있는 거 둘 중에 아무거나 발라요. 발색은 그냥 비스, 비슷한 것 같아요. 너무 볼 중앙 말고 저는 좀 음, 얼굴 사이드 쪽에 이렇게 사선으로. 좀 저는 치크를 진하게 하는 편이에요. 한 번 더 파우더로 눌러줄게요. 그 다음에 눈썹. 눈썹은 제가 금발인데 조금 진하게 그려주는 편이에요. 스크류 브러쉬로 더블유랩 아이브로우로 그려줄게요. 이게 제일 밝은 색일 거예요. 근데 좀 덧바르면 색이 진해져서 이렇게 살짝 아치형으로.
짝짝인 것 같은데 뭐 맨날 짝짝이니까. 이렇게 그려주고 컨실러, 정샘물 컨실러 팔레트거든요. 근데 이거를 이거 중에 이제 이거 두 색깔 섞어가지고 조금 더 커버를 해줘요. 해주고 이제 아이 makeup 해볼게요. 제가 평소에 제일 자주 쓰는 섀도우 팔레트인데 거의 이거 안에서 다 해결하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이 중에서 저는 이 두 번째 컬러 제일 많이 써요. 베이스로. 닿을 정도로 넓게 깔아줘요. 이게 잘 티는 안 나는데 그 다음에 깔아줄 컬러가 플럼 컬러여가지고 플럼 컬러를 되게 잘 받쳐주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언더에도 그 다음은 이 세 번째 컬러, 살짝 펄 들어가 있는 플럼 컬러인데 이렇게 총알 브러쉬로 끝부분 중심으로 좀 쓸어줄게요. 이게 살짝 붉은기가 있잖아요, 플럼 컬러에. 그래가지고 브라운보다 좀 더 자연스러운 음영감? 음영 컬러? 저한테는 그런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평소에 브라운보다 플럼 컬러 사용해서 makeup 더 많이 해요. 이런 브러쉬로 이 네 번째 짙은 플럼 컬러를 눈 끝에만 아이라인처럼 일단은 그렇게 그려줘요. 보이세요? 이렇게. 이렇게 대충 넣어주고 같은 컬러로 언더에도 언더 끝부분에만 속눈썹 제일 가까이에 칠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제 아까 쓴 총알 브러쉬로 이 세 번째, 아까 썼던 세 번째 컬러 이용해서 조금 블렌딩 시켜줄게요.
아까 제일 베이스로 깔아줬던 컬러를 넓은 브러쉬에 묻혀서 한번 덮어줄게요. 이렇게 했으면 뷰러 해줄게요. 이렇게 최대한 바짝 집어준 다음에 에뛰드하우스 픽서로 이건 좀 최대한 얇게 발라요. 클렌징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언더에도 발라줄게요. 마를 동안 bronzer를 해볼 건데 투쿨포스쿨 아트바이로댕으로 이 브러쉬 사용해서 저는 이 제일 짙은 컬러는 거의 안 쓰고 이 두 가지 컬러를 거의 사용을 하는데 일단 제일 밝은 컬러 쪽으로 아까 해놨던 cheek 있잖아요. 그 부분을 조금 어둡게 톤 다운을 시켜줘요. Shading. Shading은 그렇게 진하게 하진 않는데 안 한 것보다는 나은 것 같아서 이렇게 턱하고 이 정도만 해주고 이 cheek하고 hairline 연결되는 부분 있잖아요. 사선으로. 이 부분에 저는 조금 더 진하게 이쪽은 오렌지빛이 많이 돌면은 이쪽은 좀 더 브라운 느낌이 강하게 둥글려서 연결을 시켜줄게요. 그 다음에 마스카라는 투쿨포스쿨 제품으로 좀 저는 뭉치는 느낌을 좋아해가지고 그런 마스카라를 쓰는데 좀 두껍게 저는 최대한 속눈썹을 바짝 올려가지고 좀 진하게 마스카라 하는 걸 좋아해요.
헤로! 이렇게 메이크업은, 아이 메이크업은 다 끝났고 립은 이거 발라줄게요. 제가 요즘에 제일 자주 사용하는 건데 포니이펙트의 어, 온플릭이라는 컬러예요. 이렇게 끝! 여러분이 궁금해하셨던 제품 정보는 아래 더보기란에 제가 다 적어놨고요. 제가 마지막 멘트를 뭘 할까 한참 동안 고민을 했는데 도저히 이 식상한 멘트밖에 안 떠올라서 그냥 할게요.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<laughs>